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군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월 일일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처음으로 대중에 공개된 현무 파이브 관련 소식이 중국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중 한 군사채널은 신문에서만 볼 수 있었던 현무 파이브 미사일이 한국 열병식에서 새로 공개되었다며 엄청난 크기로 운송, 발사, 저장을 일체화시킨 구축 이동 차량을 이용하며 장거리 미사일 발사 및 운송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현무 파이브가 확실히 특이하긴 하다며 어쩐지 한국이 이를 괴물미사일, 최강미사일이라고 부른다 했다면서 팔 톤에서 구 톤에 달하는 탄두 중량은 세계적으로도 자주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목표로 삼는 것은 북측의 지하 핵시설과 지하 지휘부로 폭발 위력과 타격 효과는 이전 현무 시리즈 미사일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큰 변화가 있는 등 일종의 전용 미사일, 참수 미사일로 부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의 사정거리를 변경할 수 있어 팔, 구 톤 탄두에서 팔, 구백 킬로미터를 날 수 있다면 한국 국내에서 발사했을 때 북측 전역을 공격하는 것은 그다지 큰 문제가 없고 사정거리를 높일 필요성이 있을 때 일, 이 톤으로 줄이면 삼에서 오천 킬로미터까지도 가능해 이미 중거리 미사일 수준에 이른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거리로 원을 그려보면 러시아 극동 방향과 중국 연해 지역이 전부 다 현무 파이브의 공격 범위 안에 들어가기에 트랜스포머라는 말로 다목적 임무가 가능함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끝으로 미국은 한국의 이런 미사일 개발을 강력 지지하고 있다고 하였는데 한국 측에서는 북한으로 목표를 한정하고는 있지만 한국이 중거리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되면 미국도 이것을 이용해 대구 경쟁 목표를 실현시킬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미국이 한국, 일본에 타우러스를 배치한 뒤 현무 파이브 괴물 미사일까지 협력하게 될 경우 중국과 러시아를 위협할 수 있게 되기에 미국은 현무 시리즈의 끝없는 사거리 증가를 즐겁게 바라보고 있는 중이고 동시에 기술과 각종 설계 방안 등을 제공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채널 역시 현무 파이브가 중국의 큰 골칫거리가 될 것이라며 비슷한 설명을 이어나갔는데 그중 가장 무서운 점이라며 설명한 것은 이런 강력한 미사일을 전시 지휘권조차 없는 한국이 가지게 되었다는 것으로 사용 여부마저 미국에 달려 미국이 어디까지 허용할지도 여전히 미지수 상태라는 건 강력한 무기는 보유했으나 버튼을 누를 권한은 없다는 뜻이라 마치 어린애가 레이싱 경기를 하는 것처럼 사고라도 나면 누가 책임을 지고 누구한테 따져야 되는 것이냐며 솔직히 이런 괴물은 한국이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적고 있었습니다. 관련 소식을 전한 몇몇 채널들의 반응을 따로 구분 없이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
마하 십? 나 확신하는 거냐? 쟤들 미국 아빠도 마하 십 초음속 미사일은 없구만. 탄도미사일 평균 속도는 마하 오에서 삼십임. 사거리가 멀수록 속도도 훨 빠르다고.
한국은 걱정하지 마. 아시아에서 가장 걱정해야 되는 건 일본이야.
아니, 베트남이거든.
베트남은 아직 급이 안 돼. 전략 중심 없는 국가의 도발은 죽음을 자초하는 거다. 쟤들이 미사일 있다고 해도 감히 우리한테 쓸 수 있어? 살기 싫을 때 빼고.
만약 미국이 쟤들한테 살지 말라고 그런다면? 완전 무섭다. 한국 몽둥이들 너무 대단해.
저것들은 어떻게 죽고 싶은 건데?
죽으려고 애쓰기. <laughs>
한국이 김시성 가지고 싶다면 한번 해보쇼. 쟤들은 아마 발사 기회 한 번은 있을 텐데, 하지만 백 퍼센트 후회할 기회는 없을 거다.
단중 장거리 미사일 품질과 양에 있어서 중국하고 비교될 수 있는 게 누가 있음? 네 생각에 우리랑 한국 사이 거리에 먼 품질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일정 수량 도달하면 아무리 말아봤자 전혀 의미 없는 거야. <laughs>
몽둥이들한테 동펑 겁나나 안 나나 좀 물어봐라.
로켓포 세려면 됐지 둥펑이 손 쓸 필요 없음.
목숨 걸고 경기할 때 네 상대가 타이슨이고 너한테 먼저 때리라고 하면 넌 감히 할 수 있냐? 물량으로 배불리 먹여줄 텐데 누가 누굴 겁내? 삼백 킬로그램 로켓탄은 오 차 천오백 킬로그램의 원가도 싸서 하루 이십사 시간 발사도 문제 없는 거다. 한국이랑 일본이 얼마나 요격 가능할지 묻고 싶은데.
미국 노예화된 식민지가 맞이하게 될 건 다시 노예로 만들 다음번 주인이 오는 것뿐이다. 확실히 저런 살상무기 가지고 있으면 결국 자기 자신을 번거롭게 만들게 될 거다. 제 주변에 핵 보유국이 세 개나 있고.
인터넷에 꼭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서로 다른 하중하에 수치를 뒤섞어 버린다니까. 팔 톤 하중으로 마하 십이 되냐? 그냥 일반 탄도미사일일 뿐인 거다. 이란도 있고 조선도 있고 심지어 슬리퍼군도 있다고.
우리 현 하나만한 국토 면적으로 감히 시험 발사할 수 있음?
중국은 초음속 미사일 잡아낼 수 있는데 미국도 못하고 이스라엘은 더군다나 못함. 내가 농담 하나 해준다. 팔 톤 탄두.
배후에 있는 팔십 년대생 까먹었음. 한국 걱정은 개뿔 무슨! 중장비 여단 전투단 둘로 밀고 들어가면 모든 미사일 다 몰수하고 해봤자 이틀이야.
삼팔선이 존재하지 않게 되겠지. 앞으로 팔십 년대생의 천하인 거임.
뭐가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건지는 아는 거냐?
일본도 겁을 안 내는데 중국이 쟤를 겁낸다고? 웃기셔. 중국이 한국한테 기술 준 건 양쪽을 다 부축해주기 위해서다.
몽둥이한테 칼 들게 해서 자기 자신을 찌른다고?
큰일 났다. 디에프 이십일은 우주 대국을 표절한 거였어. <laughs>
처음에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줄 알았는데 결과는 겨우 저거?
한국인들은 한 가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작은 국가 규모로는 이런 이동식 전략 무기는 불필요한 거임.
전에 한국은 미사일 설명도로 베이징 때리는 걸 가장 좋아했었는데 이번에는 얌전해졌네. 음. 난 중국 탄도미사일 기술을 훔친 거라는 의심이 든다. 아마 간첩이 있을 듯. 저 사고방식 괜찮네. 디에프 이십육에 초대형 탄두 달아서 낙타한테 팔고 사거리는 삼백 킬로미터뿐이 안 된다고 해.
쟤네 콜드런치는 왜 검은 연기 안 나냐?
삼백 킬로미터 가지고 나와서 뭘 뻐기는 건데?
한 발사 해봐봐.
군대 지휘권이 없어서 감히 못한다. 내 눈이 침침해진 거임? 구축 맞는 방향전환?
우리 집에는 진작에 있었어. 다른 건 됐다 치고 현무는 중국 거임. 우리 주작 청룡 백호를 또 이웃 쟤들이 훔쳐간 거다. 참.
조선이야 웨이브라이더 탄도 화성 십육 비도 생겼다고.
한국, 일본 전부 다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교두보임. 안 막을 수가 없음. 이글.
전에는 오 대 상임이사국만 핵무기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많은 나라들이 다 가진 듯. 참. 뒤는 무겁고 앞은 가볍고 고개를 쳐드셨어.
한국이 부품 조립 위탁 생산한 거고 실제로는 made in 유에스에이. 주작 현무? 이런 이름도 훔치는 거야?
그냥 빈 차일 뿐인 거다. 니들이 봐봐. 타이어도 변형 안 됐다는 건 빈 껍데기라는 뜻이라니까. 미사일은 아직 개발 안 된 거임.
한국 발전도 엄청 빠르다.
동펑하고는 어떤 게 센데? 나랑 타이슨 중에 누가 센데?
몽둥이는 지금 방산수출 대국이야. 세계 삼 위라고. 차 지붕에 있는 건 안테나임? 아닌 기관총? 저 옆으로 이동하는 건 보기에 엄청 대단해 보이긴 하네.
현무라면 자라 신수 아님? 결국 현무탄은 자라탄.
이론적으로 봐선 주작은 이미 개발 성공한 거다. <laughs>
지표 최강이라 달 삼 분 도착, 오 분이면 순식간에 화성 출현, 십 분이면 유네스코에서 특허 출원. 트럭 운송에 구축 그냥 중거리 미사일. 우리는 저장 운송 통합 구축 특장차 만 이천 킬로미터로 대륙간 탄도미사일임. 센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쟤네 차는 횡으로 갈 수 있어.
뭐 하자는 건데? 근육 자랑하는 거임?
저거 셰시 엄청 대단한 듯.
몬스터급 동아시아라서 뭐가 있어도 다 정상이다.
삼천 킬로미터면 충분함. 광저우랑 청도 공격 가능하다. 얼마라고? 팔 톤! 오천 킬로미터! 일 톤이라면 사만 킬로미터 되는 거냐? <laughs>
훔치는 것도 제대로 이해를 못했구만. 공격성 무기라면 청룡 백호도 되잖아. 현무의 주된 강점은 방어임. 제대로 로켓 발사해서 위성 올리는 것도 실패하는데 저게 날 수는 있을지 심각하게 의심이 든다. 응?
너무하잖아. 현무는 우리 이름이라고. 우리 판권 훔친 건데 거북이라고 하면 안 됐던 거냐?
한 번도 시험 발사한 적 없음. 유일한 사거리 칠백 킬로미터 로켓도 러시아 엔진 수입이고. <laughs>
완전 대단하다. 완전 겁나. 놀라 죽겠어. 음.